해병대 채모 상병 순직 사건 외화부역을 수사 중인 채상병 특검 이명헌은 이날 이철규 국회 사무실과 지역구 사무실을 압수수색했고 임성근 전 사단장 자택 등 10여 곳에 대한 압수수색도 벌였다. 박수. 특검은 이철규가 채상병 순직 사건 직후인 2023년 7월 8월 임 전 사단장에 대한 구명 로비 의혹과 관련해서 핵심 관계자들과 수차례 통화 내역을 했고 구명 로비에 실제 개입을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이다. 즉시 철규를 수사하고 이철규가 이런 범죄에 개입이 되었으면 이철규 또한 바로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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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통일교가 최초로 털렸대. 박수! 자, 한학자도 깜빵 갈 것 같은데. 아니, 600억을 도박 가서 썼다 서로 털렸다며. 아니, 사람이 하나님이면 도박에서 돈 털리면 돼요? 부대표님, 따야지. 털리면 안 되지, 안 그래요? 인간들이 하여간에. 자, 특검은 경기 가평군에 위치한 통일교 본부 및 한학자의 거주지인 천정군과 통일교 혁신가부의 윤모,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의 자택, 통일교 서울본부 등 10여 곳에 대한 압수수색도 진행했다.
예, 예, 진실규명님, 예, 안녕하세요.
캄보디아 통일교가 로비했다지요. 그리고 YTN 인수도 통일교가 로비했다지요.
반갑습니다.
김건희에게 샤넬백 2개하고 다이아몬드 목걸이 이상을 줬다지요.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이다. 특검과 제대로 수사해서 통일교와 한학자와 그 비서실장과 관련자들이 불법 범죄를 저지른 사실이 밝혀지면 이 자들 모두 싹 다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